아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 아, 그러세요. 아, 근데 잠깐, 아, 잠 여기, 여기. 네, 네, 잠깐만 기다리세요. 제가 들어갈게요.
방송사래요. 안 하네?
잠깐만요.
아, 네, 일단 오늘, 어, <laughs> 네, 일단 오늘 서공예에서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요. 어, 너무너무 많은 분들께서 축하해 주시러 오셨고, 또 기자님들께서도 오셔서 아침 일찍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삼 년 동안 수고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분들에게 뭔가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고, 뭔가 한 분씩 다 안아드리고 싶었거든요. 사실 오늘 올 때 뭔가 뭐 연예인 친구들은 연예계와 학업을 병행하면서 뭔가 좀 힘들었을 것 같고 또 학업 스트레스로 인해서 뭔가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아하는 친구들 많이 봐왔어서 네, 그 친구들을 에게, 그 친구들에게 수고했고 어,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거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앞으로 활동 계획 짧게 말씀해 주세요.
어, 아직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지만 <clears throat> 정말 금방 돌아올 거를 여러분들의 약속드릴 거고요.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저희가 브랜뉴 보이즈가 나타날 거기 때문에 어, 저희 잊지 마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 열심히 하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워너원 멤버들이 뭐라고 축하해 줬는지 말씀해 주세요.
<laughs> 네, 워너원 형들이 단톡, 저희 단톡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가 굉장히 요즘 활발하게 활성화가 돼 있는데 형들이 졸업도 너무 축하하고 진영이 형 얼마 전에 졸업이었잖아요. 근데 그것도 너무 축하하고 저도 졸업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책임감을 갖고 매사에 좀 행동했으면 좋겠다고 형들이 해줬어서 저도 너무 감사했고 워너원의 우정은 영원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됐을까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와주셔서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어떻게 저리 나간다?